자, Kabbie 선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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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랜만에 인터뷰로 어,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승리 소감 먼저 한 말씀 간단히 들어보죠.
어, 이제 저희가 플옵을 확정지어야 돼가지고 되게 승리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했는데, 어, 이기게 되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Kabbie 선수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노틸러스로 야, 이거 그랩 적중률이 이거 예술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고비 때마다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철컥철컥 잘 걸어줬습니다.
네.
어, 어떻게 노틸러스 어, 본인의 어떤 most가 될 것 같나요?
어, 사실 이제 이번 주 준비할 때 연습할 때 거의 열 판 연습하면 노틸러스 아홉 판 정도로 노틸밖에 안 했어가지고
네. 어.
오.
어, 노틸러스.
이게 티어가 높기도 한 것 같아서 저희가 판단을 잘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각이 좀 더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보는 각들이.
그래서 그런지 블루 일 픽 노틸러스가 나왔습니다.
오.
예, 여기서도 그랩.
어.
항상 성공하는 모습만 보이고 있어요.
네, 아리와 뭐 노틸러스의 콤보가 계속 나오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런 장면에서의 콜은 대부분 Kabbie 선수가 주도하나요?
그렇죠.
네, 먼저 보통 이제 제가 먼저 걸어야 되는 상황이었어가지고 보통 그렇게 걸린 순간이 제가 먼저 하고 이제 얹어주는 느낌으로 이제 미드 선수가 그런 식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러면 뭐 어쨌든 bottom 이제 라인전 관련 질문인데 이제 어떻게 보면 요즘 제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제리 상대로 노틸러스는 이제 상성상 좀 어떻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어, 제리를 이제 저희가 상대하는, 상대할, 어떻게 상대할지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되게 강력한 씨씨기가 필요할 것 같다 해서 이제 거기에 적합한 챔프가 이제 노틸러스라, 그리고 지금 노틸러스가 티어가 되게 높다고 저희 팀에서는 이제 생각을 해서
네. 어.
음.
예.
노틸러스 먼저 먹는 쪽이 밴 픽을 유리하게 갈 것 같다 해가지고 노틸을 먹었던 것 같아요.
야.
그렇죠. 지금 뭐 엘씨케이에서도 노틸러스의 티어 뭐 상당히 고평가가 되고 있고 이번 주 지난주까지 뭐 엄청난 평가 그리고 전적도 승률도 굉장히 좋게
그렇죠.
어우, 그럼요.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Kabbie 선수 사실 어 일 군 선수들도 지금 엄청나게 뭐 계속 가도를 달리면서 어 성적을 지금 목표치를 끌어올리고 있는데 사실 어 티원 이 군도 지금 현재 좋은 분위기들이 있기 때문에 좀 목표가 좀 상향됐는지 좀 궁금해요. 예, 조금만 앞으로 가까이, 예, 렌즈 쪽으로 조금만, 예.
예.
이게,
예.
자, 삼 초.
이게 이상하게 됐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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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요. 좀, 아, 오케이, 오케이, 돌아왔어요.
어, 어, 됐네.
예. 어우, 난시, 예.
<laughs> 네.
어, 이번 시즌 목표 어떻게 좀 상향이 좀 있나요?
어, 지금?
어, 일단 남은 경기를 다 이기는, 이길 수 있- 있어서 저희가 지금 이제 팀 연습하는 과정에서도 좋아가지고, 어, 다 이겨가지고 최대한 높게 이제 플옵을 등수에서 이제 우위점을 간다 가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지금 당시.
어, 지금 사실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데 있어서 지금 많은 팀들이, 그리고 플레이오프에 이미 진출이 확정된 팀들도 경기력을 어떻게 유지하느냐. 아, 사실 이게 상대팀을 이겨야 되기도 하지만 코로나를 이겨내야지만 <laughs> 우승할 수 있다. 코로나를 이겨내야지만 플레이오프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오기는 T1 이군도 지금 사실 어, 돌렌드 선수를 필두로 이제 코로나 한 대 맞았잖아요.
음.
이게 어떻게 좀 경계, 경각심과 뭐 경계를 좀 하고 있는지, 뭐 대응책이 좀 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원래 되게 안 걸리려고 노력을 하는 과정에서 되게 이상하게 걸려가지고 코로나가
음.
어.
되게 의도치 않게 힘든 상황을 맞았는데 어, 나름 쉴 수 있었던, 쉴 수 있었어서 잘 충전해가지고 좋은 성적 오히려 더 좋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재충전의 기회가 됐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어. 네.
자, 끝으로 우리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항상 의젓한 우리 Kabbie 선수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제 저희 T1 응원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이 경기력 유지해서 우승까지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티원의 안정감을 도맡아 주고 있는 Kabbie 선수, 오늘 또 슈퍼플레이까지 멋진 모습 앞으로도 계속 볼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